네, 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29장 10절에서 37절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9장 10절에서 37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너는 숫송아지를 회막 앞으로 끌어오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그 송아지 머리에 안수할지며 너는 회막문 여호와 앞에서 그 송아지를 잡고 그 피를 네 손가락으로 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 전부를 제단 밑에 쏟을지며 내장에 덮인 모든 기름과 간 위에 있는 꺼풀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 불사르고 그 수소의 고기와 가죽과 똥을 진 밖에서 불사르라. 이는 속죄제니라. 너는 또 숫양 한 마리를 끌어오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그 숫양의 머리 위에 안수할지며 너는 그 숫양을 잡고 그 피를 가져다가 제단 위에 주위에 뿌리고 그 숫양의 각을 뜨고 그 장부와 다리는 씻어 각을 뜬 고기와 그 머리와 함께 두고 그 숫양 전부를 제단 위에 불사르라. 이는 여호와께 드리는 번제요 이는 향기로운 냄새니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너는 다른 숫양을 택하고 아론과 그 아들들은 그 숫양의 머리 위에 안수할지며 너는 그 숫양을 잡고 그것의 피를 가져다가 아론의 오른쪽 귓부리와 그의 아들들의 오른쪽 귓부리에 바르고 그 오른손 엄지와 오른발 엄지에 바르고 그 피를 제단 주위에 뿌리고 제단 위에 피와 관유를 가져다가 아론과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에 뿌리라. 그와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이 거룩하리라. 또 너는 그 숫양의 기름과 기름진 꼬리와 그것의 내장에 덮인 기름과 간 위의 꺼풀과 두 콩팥과 그것들 위에 기름과 오른쪽 넓적다리를 가지라. 이는 위임식의 숫양이라. 또 여호와 앞에 있는 무교병 광주리에서 떡 한 개와 기름 바른 과자 한 개와 전병 한 개를 가져다가 그 전부를 아론의 손과 그의 아들들의 손에 주고 그것을 흔들어 여호와 앞에 요제를 삼을지며 너는 그것을 그들의 손에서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번제물을 더하여 불사르라. 이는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냄새니 곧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너는 아론의 위임식 숫양의 가슴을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으라. 이것이 네 분깃이니라. 너는 그 흔든 요제물 곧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위임식 숫양의 가슴과 넓적다리를 거룩하게 하라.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 영원한 분깃이요 거제물이니 곧 이스라엘 자손이 화목제 제물 중에서 취한 거제물로서 여호와께 드리는 거제물이니라. 아론의 성의는 후에 아론의 아들들에게 돌릴지니 그들이 그것을 입고 기름 부음으로 위임을 받을 것이며 그를 이어 제사장이 되는 아들이 회막에 들어가서 성소에서 섬길 때에는 이레 동안 그것을 입을지니라. 너는 위임식 숫양을 가져다가 거룩한 곳에서 그 고기를 삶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회막문에서 그 숫양의 고기와 광주리에 있는 떡을 먹을지라.
그들은 속죄물 곧 그들을 위임하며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데 쓰는 것을 먹되 타인은 먹지 못할지니 그것이 거룩하기 때문이라. 위임식 고기나 떡이 아침까지 남아 있으면 그것을 불에 사를지니 이는 거룩한즉 먹지 못할지니라. 너는 내가 네게 한 모든 명령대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그같이 하여 이레 동안 위임식을 행하되 매일 숫송아지 하나로 속죄하기 위하여 속죄제를 드리며 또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여 깨끗하게 하고 그것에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라. 너는 이레 동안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여 거룩하게 하라. 그리하면 지극히 거룩한 제단이 되리니 제단에 접촉하는 모든 것이 거룩하리라. 아멘. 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 있습니다. 하나님 늘 친히 말씀하여 주시는 은혜를 늘 감사히 여기며 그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가는 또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말씀에 보면 속죄 제물들을 어떻게 하라 이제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요. 송아지, 숫송아지는 이제 속죄 제물로 10절에서 13절까지 죄로부터 정결하게 하기 위한 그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 대한 제물로 송아지를 잡아서 하나님 앞에 바치라 했고, 또 두 번째 또 숫양 한 마리는 번제 제물로 바치라고 했는데 15절에서 18절까지 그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번제는 이제 헌신을 다짐하는 제사인데요. 위임식에 앞서서, 위임식의 제물을 드리기 앞서서 먼저 속죄하는 제사를 드리고 숫송아지로 또 헌신하는 제사 번제를 드리고 난 다음에 위임식 제사를 드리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마지막 숫양의 그 한 마리로 그 화목 제물인 그 위임식 제물을 드리는데요. 속죄 제물과 번제 제물보다 훨씬 번제 제물보다 훨씬 더 복잡하게 그 위임식의 제물들을 이제 하라고 하는 명령의 말씀이 있습니다. 속죄는 되게 간단합니다. 잡아서 피를 제단에 그 네 뿔에 바르고 내장과 기름을 제단에서 불사르고 나머지 고기와 가죽 똥은 진 밖으로 나가서 태움으로 완전히 속죄함을 받고요. 그 다음에 번제는 그 피를 제단에 뿌리고 내장과 모든 고기를 제단에서 다 태워서 향기로운 그 향기가 되도록, 향기로운 냄새가 되도록 하나님 앞에 바치는 그런 헌신의 제사가 번제 제물인데, 번제 제물을 드리는 방법인데, 그렇게까지 드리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20절부터 숫양으로 화목제를 드리는 모습이 나오는데요. 근데 그 피를 똑같이 제단에 뿌리는데 그 뿌리기 전에 하는 모습이 20절에 나옵니다. 그건 뭐냐면 그 아론의 오른쪽 귓뿌리와 또 오른손 엄지와 또 오른발 엄지에 그 피를 먼저 바르게 합니다. 그러니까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오른쪽 귀와 오른쪽 엄지 손가락과 오른쪽 발가락에다가 그 피를 바르게 한다라는 거죠. 그건 귀와 손과 발을 정결하게 하는 그런 의식일 것입니다. 이건 상징적인 건데요. 그러니까 정결한 귀, 정결한 손, 정결한 발을 이제 만들어서 위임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정결한 귀로 뭘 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말씀만 들어야 될 것이고, 정결한 손으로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만 행해야 될 것이고, 정결한 발로는 하나님이 가라 하시는 곳만 가야 하는 그런 헌신에 또 위임해서 하나님의 명령만 따르는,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살아가는 그런 모습의 그 위임식의 어떤 그 절차였던 것이죠. 우리가 찬송 중에 이런 찬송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갈 것입니다. 또 하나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설 것입니다. 이 찬송이 있는데 그 찬송과도 같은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행하고 또 그 말씀을 따라 걸어가는 그 모습이 이 제사장의 모습이어야 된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그것이 사역자의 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만 듣고 하나님의 명령대로만 살아가는 모습. 그런데 이건 사역자, 우리 목회자나 이런 선교사나 이런 사역자들만이 아니고 우리 모든 교우들이 똑같습니다. 우리 모든 교우들도 다 하나님 앞에 정결한 귀와 정결한 손과 정결한 발로 늘 하나님 앞에 정결함을 받고 또 이 땅을 정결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가 이 위임식을 통해서, 대제사장의 위임식을 통해서 우리도 똑같이 왕 같은 제사장으로 감당해야 되는 그런 정결함의 사명이고 모습인데요. 우리도 오늘 살아갈 때 그렇게 살아가시고 늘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21절에 보면 그 피를 또 피와 21절에 피와 관유를 어디다 뿌리냐면 그 아론과 그 아들들의 옷에 뿌리라고 합니다. 옷을 정결하게 새로 지어서 딱 새 옷을 입었는데 그 옷에다가 그 옷을 정결하게 하기 위해서, 그 의복 입은 상태를 정결하게 하기 위해서 피를 뿌리고 또 기름을 뿌리는 거죠. 그러면 옷이 깨끗해질까요? 옷이 더 피범벅이 되고 기름 범벅이 될 겁니다. 그런데 그것이 깨끗하게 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참 아이러니하죠. 오히려 더 막 피범벅이 되고 기름 범벅이 됐을 텐데, 새 옷인데, 근데 그것이 깨끗하게 되는 것이라는 거죠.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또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외적인 어떤 형식적인 깨끗함이 중요한 게 아니라 영적인 깨끗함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상징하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늘 보혈의 그 은혜로 씻김 받았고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았지만 늘 보혈로 늘 씻김을 받아야 되고, 우리는 용서받은 죄인이어서 늘 또 죄를 짓기 때문에 늘 보혈로 씻김 받아야 되고 또 성령으로 거듭났지만 늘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늘 받아야 합니다. 그러니 우리도 그런 모습으로 늘 보혈로 씻김 받고 또 성령의 기름으로 부음받는 그 모습으로 또 하루를 살아가야 하는데요. 그렇게 살아가는 그 모습 위에 분명히 분깃을 주신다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그 26절에 보면 그 모세에게 명령하는데 너는 아론의 위임식 때 숫양의 가슴을 가져다가 그걸 요제로 하고 내 분깃으로 삼아라. 그러니까 모세의 분깃도 줬고요. 그 다음에 27절에 보면 그 요제물을 위해서 숫양의 가슴과 넓적다리를 거룩하게 하고 난 다음에 그것을 그 아론과 그 자손들에게 영원한 분깃으로 이제 돌리는 거제물이 되게 해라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계속 이렇게 어떤 화목제물을 드릴 때 이 제사장들에게는 그 가슴살과 넓적다리살을 영원한 분깃으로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고 그것을 책임져 주셨습니다. 그걸 약속해 주시고 그렇게 주어라고 명령하셨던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사명을 감당하고 그런 모습으로 살아갈 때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분깃이 있다라는 걸 늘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이 주시는 분깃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것을 바라보면서 또 그것을 누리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먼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에게 늘 하나님의 그 정결한 귀와 손과 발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말씀을 듣고 그 뜻대로 행하고 또 걸어가는 삶 살게 해주시고 또 보혈과 성령의 기름 부음으로 늘 능력 주셔서 또 우리에게 주시는 분깃과 분깃도 누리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고요. 또 오늘 화요일 우리 전도의 날입니다. 우리 전도할 때 성령의 기름 부으심 또 하나님의 그 능력이 나타나서 정말 우리에게 하나님의 그 성령의 능력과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입술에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또 우리가 가는 내미는 손에 하나님의 능력과 예수님의 따뜻한 은혜가 전달되어서 복음이 전해지는 귀한 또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 하루를 시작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 제사장들에게 하나님 귀와 손과 발을 하나님 그 제물의 피로 하나님 정결하게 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늘 귀와 손과 발이 정결하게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만을 듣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며 또 걸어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님의 보혈과 또 성령의 기름 부음이 하나님 있었지만 늘 하나님의 보혈의 은혜와 예수님의 보혈의 은혜와 또 성령의 기름 부음이 늘 충만해야 할 줄 압니다. 하나님 그 능력으로 이 땅 살아가게 하시고 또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또 우리가 손으로 그들을 섬길 때 하나님의 사랑이 전해지며 복음이 전해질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전도하는 분들이, 우리 전도단들이 나가 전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함으로 말미암아 복음이 전해져 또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는 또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